맨손으로 이거 어떻게 바꿔요? 한 번 더 누르면 집 여기다가 만들어도 되겠죠? 가죽 침낭 같은 거 미리 만들어두고, 집벽, 집문, 좋았어. 천상이. 천상이 뭘로 만드는 거지? 토대부터 만들어두자. 토대. 섬유가 많이 필요하네. 섬유는 곡괭이로 캐라고 했지? 어, 이거 섬유가 아닌데? 섬유 여기서 캐는 건가? 아, 여기서 나오네. 어, 네이클로버 아님? 위에 벽 세우고. 어, 나 늦거, 나 무거워. 어딨어? 토대 만들어. 토대랑 천장이랑 벽 만들어. 그리고 문도 만들고. 와, 이제 좀, 아, 좀 할 줄 알겠다. 어, 집은 여기가 딱 좋겠군. 그리고 벽도 만들고. 어, 너무 작은데? 벽이? 문은 어디다 설치해요? 원룸 지리네. 포나라고요? 하하. 너무 좀 좁은데? 벽 보통 이 층으로 한다고? 왜요? 뒤지게 안락한데? 헤헤, 집을 만들었어요? 헤헤헤헤. 침대 만들으라고? 가죽이 더 필요해. 얘 가죽 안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? 잠깐만, 일단 창고부터 만들어야겠다. 창고 지금 못 만들어? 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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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도끼로 때리자. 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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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어씨, 좀 아프네. 어, 뭐야, 미친. 우리 집 옆에 싸우고 있어. 아! 아, 왜 이래, 미친! 저 새끼 왜 이, 왜, 왜 초보 지역에 있는 거야, 말렙 공룡 새끼가! 아, 이해가 안 되네, 게임. 심하네.
어, 게임 좀 하자, 새끼야. 쟤 보면서. 어? 어? 어, 개꿀잼이야. 다 부셔. 다 부수고 지나가, 그냥. 이렇게 느리냐, 얘. 아, 이, 이 새끼 레벨도 올릴 수 있어요, 이 녀석? 잠깐 내려봐. 인벤토리. 아, 이 녀석 레벨도 올릴 수 있구나. 속도 올려, 속도. 넌 최고의 날생마가 되는 거야. 가자! 이 새끼 뭐야, 이거. 못생긴 새끼. 못생긴 새끼, 못생긴 새끼. 어, 가구리 당해. 야, 야, 풀숲에 나가. 이게 어디야, 미친. 어, 나 새, 나 새 조련할래. 얘 실증 났어. 맞아, 얘 덩치만 너무 커. 어, 혼자 날뛰어, 이 새끼 뭐야. 어, 개구리다. 개구리도 조련할 수 있음? 어, 죽이지 마. 조련할 거야. 어, 이 새끼. 반 작살을 내버렸네. 어? 야, 진정해, 이 새끼야! 다 죽이고 있어, 얘. 얘 미쳐 날뛰고 있어, 얘. 뭐해, 너. 야, 새끼야. 누가 그렇게 너를 가르쳤어? 어? 누가 그렇게 가르쳤냐고, 이 자식아. 어? 너 한 번만 더 속삭이면, 어? 알아, 이 자식아? 어? 너 누가 그렇게 다니래, 이 새끼야. 이 새끼가. 너 그렇게, 어? 싸우고 다닐 거야?
싸우고 다닐 거냐고. 다닐 거야? 다닐 거야? 다닐 거야 새끼야. 뱀이다. 야, 이 새끼 죽여 죽여 이 새끼는 죽여 이 새끼는 죽여 이 새끼는 죽여버려 찢어버려 이 새끼는.
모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감히 선빵을 쳐?
멋사님 닮았네 키키키키윽.
어 미친. 멋사! 일로와봐. 나 너 길들일래. 됐다. 와, 레벨 얘는 높아. 와, 얘는 레벨 뒤지네. 와, 바다 봐봐. 뭐야 이거. 나 쟤 길들일래. 야, 내려봐. 됐다. 어, 뭐야 샹. 와, 공룡끼리 싸운다. 와, 쟤 뭐야? 쟤 뭐가 겁나 많은데? 티라노라고요 이게? 저 새끼 뭐 로봇 티라노인데? 얘도 꼬실 수 있나? 여러분 가까이 가서 꼬, 꼬실게요. 어? 꼬셨다. 얘가 렉스야? 나 죽잖아 이러면. 안 죽네. 아, 얘가 약간 얘가 제일 센 몬스터예요? 다 죽여봐야지 여기 있는 애들. 야, 물 건너. 다 찢어갈거 그냥. 너 뭐야? 이 녀석이. 너 뭐야 이 자식아. 뒤질라고. 어 뭐야? 생고기를 먹었어? 한 방에 안 죽네. 포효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얘는 점프를 못하네. 얘 몇 방 컷 나나 한번 싸워야지. 냠냠. 어, 뒤져가고 있어 얘. 용각류, 용각류 척추. 고품질 생고기. 와, 미쳤어. 너, 너 마음대로 살아라 새끼야. 나 우리 꼬꼬 타고 갈 거야. 오, 꼬꼬 어디 갔음? 어디 갔지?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, 여기 있다. 가자. 따나나나나나나. 나 쫓아다니네. 겁나 귀엽다, 익룡. 야, 너 거기서 알아서 살아, 친구. 난 먼저 갈게. 어, 뭐 있다, 여기. 얘 뭐야? 나 못생겼어. 가만히 있어, 새끼야. 넌 뭐니? 얘 뭐 있다, 이거. 이게 철광석이에요? 어, 저거 뭐야? 새다. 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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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. 어디 갔어? 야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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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넌 내 거다. 어, 안 돼. 됐어 됐어. 꼬셨어 꼬셨어. 뭐야? 왜 안 꼬셔져? 꼬꼬야 죽지 마! 내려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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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봐. 가까이 와봐. 여기도 있어. 이 새끼 뭐야? 왜 이렇게 많아 참새가. 니 깨비들이 조냐? 어, 개쎄. 안 죽었다고요? <laughs> 새 귀엽다. 아, 산 위에는 크리스탈이 있구나. 오케이. 어, 이 새끼 똥 싼 거 같은데? 롯데타워까지 가는 거야, 친구. 저기 꼭대기에는 뭐 있을까요? 아시는 분 있음? 제 꼭대기에 뭐 있는지 아시는 분 있나요? 못 간다고? 사우론 있다고요? 아무것도 없음? 가만히만 있어도 레벨업을 하네. 춥대. 얘들 잘 쫓아오고 있니?
어? 못 가네. 금방 질린다고요? 아니야. 이거 하고 배운 다음에 할 거예요. 깻모로 뭐 있는지 둘러봐야지. 와, 뭐야, 통과되네? 간다. 타노스. 탕. 어? 나 왜 갓모드 아님? 아니, 나 왜 갓모드 아님? 미친? 나 갓모드였잖아. 아이씨. 아, 아크서브 재밌네. 이 녀석이랑 한번 해보자 해야겠다, 방송에서. 아, 배고파.